녹화 시작했다.
예진아 안녕. 음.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오늘 할 내용을 써볼게요.
예하.
원하고 부채꼴. 음, 원하고 부채꼴을 배울 거예요.
아,
이 부채꼴은 좀 작게 그린 이유가 원의 일부분이어서,
아,
수박 못 자렸어.
원의 일부분이어서.
수박과 조각 수박.
자, 그 다음에 하는 것은 이제 십일 번은 그 조각의
오. 얘 넓이? 설마?
여기 각도를 중심각이라고 그래요. 중심각.
중각.
거기하고 이 호의 길이. 음.
호.
중심각과 호의 길이. 예. 이건 원과 부채꼴. 자, 그 다음에 십이 번은 아, 이번에는 똑같이 부채꼴 가지고 얘기하는데 중심각과 여기 넓이, 음. 중심각과 부채꼴의 넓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 십삼 번은 역시 부채꼴에서 중심각과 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긴 이거 현이라고 하거든요.
현?
어, 현의 길이. 중심각. 네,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이야.
네.
음.
생각보다 많이 외우네요.
네. 자, 일단 <clears throat> 원에 대해서 이해하면 돼. 원. 원은 어디로 봐도 대칭적인 도형이에요. 그죠?
네.
어, 대칭적인 도형이고, 원을 조각내면 예를 들어서 이걸 이렇게 딱 정확히 사 등분을 했어요. 예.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진짜.
아, 그 중에 이 조각을 부채 모양으로 생겼다고 부채꼴이라고 하는 거야. 예.
어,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를 이제 호라 그래요. 호. 예.
라인.
하우.
예. <clears throat> 자, 이 호의 길이는 어때? 전체 둘레에 비하면 역시 사분의 일이 됐겠죠? 내가 원을 네 조각 냈으니까. 어. 자, 그런데 그 다음에 이 넓이도, 이 넓이도 전체 넓이에 비하면 그럼 사분의 일이 됐겠죠?
사고.
그런데 여기 현의 길이는 현의 길이는 여기서 제일 긴 현이 뭐예요?
여기? 옆에
제일 긴 현은 지름이에요, 지름.
그게 현이
오케이? 아,
정확하게
현은 그냥 뭐 바이올린의 현 있잖아요. 오케이? 이 서,
어, 뭐예요?
바이올린에 현, 줄 여러 개 있잖아.
줄 같은 걸 현이라고 해요, 줄. 어, 띠링 하는 그 현.
음, 그냥 줄은 다 현이에요?
네.
여기서?
그렇죠. 이런 선을, 선을 현이라고 하는데, 예.
편하게 할 때 그 현이 현자구나, 이 현자가.
원인데, 원의, 원인데, 원의 어떤 둘레의 일부분은 호라고 하고요.
호.
그 다음에 원의 아무데나 이렇게 선을 이렇게 쭉 그었어. 그럼 얘는 현이라고 한다고.
어,
네, 맞아요. 호하고 현의 차이는 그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선생님 지금 부채꼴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원의 절반을, 아니 원의 일부분을. 그리고 내가 이걸 둘로 쪼갰어요. 오케이? 둘로 쪼개면 호의 길이가 어떻게 되냐면 절반이 돼요. 그죠? 넓이도 절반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근데 현의 길이는 이거, 이거 전체 현의 길이는 이거겠죠. 그죠? 근데 여기 현의 길이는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두 배가 될까?
아니요?
안 되겠죠. 그죠?
네.
예, 오늘 그거 배운다고요. 예.
어,
호의 길이하고 넓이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는 비례한다고요. 비례. 두 배가 되면 두 배가 되고 절반이 되면 절반이 돼요. 어. 근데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아요. 현의 길이는 비례하지 않고 뭐만 되냐면, 아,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이 지금 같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현의 길이하고 여기 현의 길이는 서로 같겠죠?
네.
오케이? 어, 같다만 나와요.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지금 도대체 같다, 두 배다 이걸 뭘 기준으로 설명하는 거냐면 그걸 중심각 기준으로 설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이 지금 여기를 중심각이라고 해요. 어, 이 각도를 반으로 쪼갰다는 얘기는 그 중심각이 절반이 됐다는 얘기야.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원인데 여기에서 내가 이쪽으로 육십 도짜리 부채꼴을 그렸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그것의 절반쯤 되는 삼십 도짜리 부채꼴을 그렸어요. 오케이? 그럼 중심각을 표현한 거야. 그럼 여기 호의 길이는 몇 배가 될까요?
두 배.
두 배가 되겠죠. 왜냐면 이거 반으로 딱 나누면 삼십 도니까. 그죠? 이거 넓이는 몇 배가 될까요?
넓이도 두 배?
두 배가 되겠죠. 어, 그게 중심각이 두 배는, 두 배면은 호의 길이하고 넓이가 두 배가 된다는 뜻이라고. 근데 호의 길이는, 아니 현의 길이. 현의 길이는 두 배가 될까요?
될 것 같... 아, 아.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안 되죠. 그죠?
네.
어, 안 돼요. 현의 길이는 두 배 안 돼요. 근데 여기에 제가 삼십 도짜리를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절반에서. 절반 삼십 도 되잖아. 그지? 똑같이 삼십 도로 만들면, 똑같이 삼십 도로 만들면은 이 현의 길이는 이 현의 길이하고 어떻게 했어요? 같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얘는 중심각이 같을 때 현의 길이가 같다, 이거밖에 안 된다고. 얘는 중심각이 같을 때 부채꼴의 넓이는 당연히 같은데 중심각이 두 배가 되면 부채꼴의 넓이도 두 배가 돼요. 오케이? 근데 같을 때도 같지만 두 배가 될 때도 두 배가 되니까 비례한다고 할 수 있어. 근데 얘는 같을 때 같다, 이것만 성립한다고. 뭐 두 배, 세 배 될 때 두 배, 세 배가 되진 않아요.
이해 완료.
이해 완료. 그럼 그걸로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네. 자, 그러면은 그걸로 문제를 다 풀어봅시다. 그럼 일단 첫 번째 <clears throat> 원과 부채꼴, 거기 칠십삼 페이지예요. 칠십삼 페이지에 거기 이제 일단은 그 페이지는 정의만 확인하면 정의만. 원을 뭐라고 나와 있어요?
평면 위에 한, 평면 위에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로
그쵸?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모임.
그죠? 어. 그 컴퍼스 얘기야. 컴퍼스. 컴퍼스가 같은 거리 얘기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돌리면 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 이 점 기준으로 이 점과 이 점은, 이 지점과 이 점은 거리가 같은 게 너무 확실해요. 원 밖에 있는 점은 무조건 더 멀 수밖에 없고 원 안쪽 지점은 무조건 더 가까울 수밖에 없어. 어, 그러니까 레이더망 같은 거, 레이더가 이렇게 막 뻗어나가는 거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죠?
와이파이.
예, 그런 것처럼.
와이파이.
자, 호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원 위에 두 점, 원 위에 두 점을 양끝으로 하는 원의 일부분이라고 했어.
하우.
원의 일부분이야. 오케이? 음. 현은 두 점을 이은 선분. 오케이? 거기 그림에 보시면은 호 에이비, 현 씨디 이렇게 나와 있죠?
활꼴이 뭐지?
네, 그 다음에 이제 부채꼴은 부채꼴은 두 반지름과 두 반지름과 반지름 두 개하고 호로 이루어진 도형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그냥 원의 일부분이겠죠?
아, 활처럼 생긴 활. 네.
예. 말이 이제 반지름 두 개하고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라고 하는 거고, 활꼴은 호하고 현으로 호하고 현으로 된 도형, 호하고 현으로 된 도형.
팔각정.
근데 활처럼 생겼잖아, 그지?
진짜 이름은 잘 짓는다.
예, 이걸 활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이름도 잘 짓는다.
예, 부채처럼 생겨서 부채꼴이라고 하는 거고. 자, 그렇다면은 두 반지름이 아니, 아, 그 다음에 중심각은 두 반지름이 이룬 각도라고 나와 있죠, 그죠?
이름 깜깜하다.
근데 중심 쪽의 각이니까 원의 중심 쪽의 각이잖아, 그지?
응.
이렇게 중심각이라고 하는 거죠. 어.
와이파.
여기 말들은 되게 그 직관적으로 잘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첫 페이지는 그런 것만 확인하면 돼요.
현.
음. 그래서 일 번에서 기역이 뭐예요?
기역이요, 기역이 활꼴.
네, 미음은?
아, 어,
니은?
미음,
미음, 미음은 호, 아, 현.
호, 화현.
현, 디귿은,
헷갈린다.
지금 중심각.
중심각.
리, 니은은
부채꼴.
부채꼴, 리을은
호.
호.
그치, 호 이렇게 하는 거라고.
허.
알겠죠? 네.
오.
자, 그렇다면 이제 삼 번 봐보세요. 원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을 호라고 하나요?
아니요?
그럼요?
현.
그쵸. 그러니까 이 삼 번에 일 번 틀린 거고요.
네.
삼 번에 이 번. 가장 긴 현은 원의 지름이다.
네.
네.
그렇겠죠. 원에서 그은 선분 중에서 제일 긴 건 중심을 지난 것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제일 길 수밖에 없어요. 예. 이름 잘 지었죠? 질러가니까 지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지름.
예.
펜스크로 지름.
질름, 지름. 예. 이렇게 되는 거죠.
펜스크로 지름.
음. 그래서 이렇게 질러가는 길을 지름길이라고 하죠.
아.
아, 그런 게 지름길이야.
그죠? <laughs> 예. 음. 이렇게 길다가는 게 아니고 그냥 훅 제 최단거리처럼 이렇게 질러가는 것을 지름길이라고 해요. 음.
어, 신기하네.
예.
우리 지름길은 그거 아닌데.
자, 그 다음에 부채꼴과 활꼴이 같을 때 어떤 경우가 있을까? 부채꼴과 활꼴이 같은 경우는 부채꼴인데 활꼴이야, 이런 경우가 있어요.
지름, 이렇게.
예. 그걸 뭐라고 하냐면 반원이라고 해요. 반원.
오, 반달.
말 돼요? 이건 부채꼴이기도 하죠.
네.
상현달.
활꼴이기도 하고. 예. 중심각이 얼마예요, 얘는?
백팔.
백팔십 도죠. 그죠?
백사십 도.
예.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그때 중심각이 백팔십 도는 맞는, 맞는 말이죠. 예. 여기는 이제 용어 정리한 거고, 뒤로 넘어가 보시면은, 네.
중심각의 크기와 호의 길이.
자, 일 번의 x는 몇 센티미터겠어요?
삼 센티미터.
그쵸? 삼 센티미터겠죠? 일 번의 이 번은?
오, X가요?
예.
육.
그쵸? 두 배가 되겠죠?
네.
중심각이 두 배니까. 일 번의 삼 번은 중심각이 몇 도가 될 것 같아요?
삼십 도?
그쵸? 사분의 일이 되겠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번의 일 번은?
육 센티미터.
그죠? 오 대 이죠. 십 대 사니까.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번의 x는
육십 도.
네.
절반인 거 알겠어요? 예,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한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삼 번. 삼 번의 일 번을 보세요.
삼 번에 아, 네.
네. 삼십 도일 때 삼 센티미터면 오십 도일 때는 오 센티미터고 육 센티미터일 때는
오 센티미터죠? 육 센티미터. 아, 육, 아, 네, 육십 도.
그쵸, 육십 도겠죠?
아, 헷갈려.
어.
이해했어요?
일 대일 비율인가요? 그럼 이거는? 거의.
어.
아니요, 일 대일 비율 아니에요. 자,
음.
이 한 세트를 준 거예요. 한 세트를. 이거는 말하자면은 숫자만 따지면은 열 배예요. 그죠? 숫자만 따지면. 음. 자, 그러면 여기는 당연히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육십 도가 되겠죠. 그죠? 뭐 그런 식이에요. 이렇게 중심각이 커지면 삼 대 오 대 육 이렇게, 그럼 길이도 삼 대 오 대 육 이렇게 된다고요. 그죠? 그런 얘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네. <clears throat>
아, 이번에 삼 번 진짜 어렵다. 아, 아니구나.
사 번을 보시면 사 번에 이 번을 보시면 반원을 주고요. 예. 이쪽 각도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기호가 있네.
이 호의 길이가, 호의 길이가 이 대 칠이에요.
네.
그럼 중심각이 몇 대 몇이겠어?
중심각이요.
중심각도
중심각도 이 대 칠이겠죠?
이 대
이 대 칠이면 몇 등분 해야 돼요?
아홉 등분 해야죠.
구.
구 등분 해야죠? 이게 몇 도인데 합쳐서?
백팔십 도.
백팔십 도니까 구 등분하면 얼마씩이에요?
이십 도씩.
이십 도씩이니까 x 몇 도겠어요?
칠, 아니, 백사십.
X는 백사십 도.
백사십 도겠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는 거예요. 자, 이걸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
이거 영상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네.
나도 봐야지.
제가 엄마 나 유튜브 나왔어.
그렇게 하십시오.
진짜요?
콤마 수학 채널 많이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오 번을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
오 번. 오 번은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지름을 질러놨어요. 그 다음에 그 지름하고 평행하게 현을 질러놨어요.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선을 이 양 끝을 이어서 선을 그었어요. 그랬더니 양쪽으로 부채꼴이 생겼어요. 근데 여기 중심각이 사십 도래요.
네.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 길이가 육이래요. 그럼 여기는 길이가 얼마가 되냐? 라는 식의 얘기예요.
어떻게 알지, 이걸.
어떻게 하느냐? 라고 한다면
응? 자,
여기가 몇 도가 되겠어요?
거기는요.
거기도 사십 도겠죠?
왜?
평행선이니까 억각으로.
아,
억각, 평행선이니까 억각으로 정확한 대답이에요. 저기 사십 도예요. 자, 그럼 여기는 몇 도가 될까요?
거기도 사십 도겠네요.
거기는,
여기 사십 도. 왜죠?
왜냐면 저기랑 저기랑 같은 거니까.
여기 길이가 같거든요.
어,
그죠? 여기 길이가 같으면은 여기 아래 각도가 똑같죠?
그런, 네.
그건 아직 모르나?
아, 그거 저 했었는데?
안 나왔는데?
그거 해가지고 사십 도, 사십 도면 위에 팔십 도고 여기도 팔십 도여가지고 했었는데 그거?
이게 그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죠. 그죠? 이등변 삼각형은 밑각이 똑같아요.
아, 했었다.
네, 그러니까 여기도 사십 도가 돼요. 그럼 이제 여기가 몇 도가 돼요?
거기도 사십 도겠네요.
그죠? 억각으로.
피숑피숑피숑.
그죠?
네.
그럼 여기가 몇 센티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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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여기가 그러고 나면은 여기가 몇 도가죠?
거긴 백 도겠네요.
아, 백 도가 됩니까?
네.
네, 백팔십 도니까.
예. 자, 그러면 이제 사십 도일 때 육이에요. 그럼 백 도일 때는 얼마일까 생각하면 돼요.
네.
오케이? 이걸 생각하려면 비율을 간단하게 하면 돼요. 사십 대 백은 몇 대 몇이야?
네? 사십 대 백은 사
예.
이 대,
대 십, 사 대 십이나 이 대 오.
사십 대 백은 네, 이 대 오죠. 이 대 오는 육 대 얼마예요?
이 대.
육 대 십오.
예, 그래서 여기 길이 십오가 돼요. 알겠어요? 이게 지금 비례한다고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삼분의
자, 그러면 넘어갑시다.
아이고.
자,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
스탑!
네.
저 물 먹고 오겠습니다.
아, 수업 곧 끝나요.
목이 너무 아파. 아, 그래?
자, 아, 여기 보세요. 이 번을 풀어볼게요. 이건 칠십육 페이지. 이 번.
칠십육 강.
네. 이 번에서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원을 그려놓고
일 번에 이 번이요?
이 번에 일 번.
이 번에 일 번. 그 다음에 여기는 사십 도로 이렇게 놔뒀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백 도로 이렇게 놔뒀어요. 그 다음에 여기 넓이는 십이래요. 여기 넓이가 십이야. 그럼 여기 넓이는 얼마일까? 이런 식의 질문이에요. 그럼 역시 사십 대 백은 몇 대 몇이에요?
두 대.
이 대 오.
이 대 오죠?
이 대 오!
이 대 오는 십이 대 몇이에요?
삼십.
네.
십이 대 삼십이죠. 예, 그래서 여기 삼십이래요. 넓이가. 알겠죠?
문제.
자, 그럼 이제 현의 길이 마지막.
둘 다 스피디하게 아니요?
네. 자, P, 어, 칠십칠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에 일 번. 일 번 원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나비 넥타이처럼 이렇게 그렸어요. 중심 여기, 여기 오십 도, 여기 오십 도야. 여기가,
맞.
여기가 삼 센티미터래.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요?
삼.
그쵸? 예, 그렇게 푸는 문제라고요. 현은 너무 단순해요. 같을 때 같다니까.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여기에서 삼 번을 풀어봅시다. 삼 번.
삼 번에.
네, 삼 번을 보시면은 예, 그 부채꼴 오에이비하고 부채꼴 오씨디 보이죠? 오에이비하고 오씨디. 오케이?
네.
네?
자, 씨디, 호의 길이 씨디하고 첫 일 번 문제, 바로 일 번 문제. 호의 길이 씨디하고 호의 길이 에이비는 세 배일까요?
네.
그쵸? 사십 도, 백이십 도니까.
네.
그 다음에 현의 길이가 세 배일까요?
C.
그렇겠네요.
선분 씨디하고 선분 에이비하고.
네.
어, 네.
아니래니까.
아니, 아니에요?
아, 안 비례한다고요?
응? 얘들아, 오, 되게 단순해. 내용이 호의 길이하고 현의 길이하고 이 정도밖에 없는 거야. 응? 길이는. 넓이는 부채꼴의 넓이하고 활꼴의 넓이하고 이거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할게요.
아, 오케이. 구십 도짜리 부채꼴 놔뒀어요.
아니요?
이거 선생님 정확히 삼 등분을 해볼게요.
응?
삼 등분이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하나. 네.
예. 그래도 많이 비슷하죠? 자, 그렇다면은 이 길이, 이 길이 세 개 더하면은 이거 전체 길이 되죠. 그죠?
네.
그러니까 호의 길이는 정확히 세 배가 돼요. 중심각이 다 같을 때. 여기 부채꼴의 넓이도, 이거 넓이도 이 조각 하나 넓이는 이 조각 세 개 넓이하고 세 배가 되겠죠. 그러니까 호의 길이 부채꼴의 넓이는 정확히 세 배가 되는데, 자, 이제 보세요. 현의 길이 이거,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셋 다 길이는 똑같아요. 근데 그걸 한 번에 한 번에 그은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거하고 이거 세 개하고 똑같을까요?
아니요?
아니겠죠. 음. 근데 방금 맞다고 여분이 대답한 거라고. 알겠어?
아,
삼 번에 이 번은 맞다고 대답했잖아.
음,
근데 그게 아니라고. 세 배가 안 된다고. 알겠어요? 이건 비례하지 않고 같을 때 같다만 했다고. 그럼 봐봐. 활꼴. 자, 활꼴 보여줄게. 활꼴.
오.
자, 여기 이게 활꼴이야. 이거 보여? 여기 아주 작지? 이 활 모양으로, 활 모양으로 있어요. 지금 현재 너무 작게 그려서 잘 안 보이겠지만 현재 이렇게 활 모양으로 이렇게 있어요. 이게 선생님 색칠한 거야. 그거 세 개 합한 거하고 이 활꼴 넓이하고 세 배일까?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예. 그래서 자, 길이와 넓이를 배우는데 길이는 비례하는 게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에요. 오케이? 근데 비례하지 않고 같을 때 같다만 되는 것은 뭐의 길이와 뭐의 넓이?
어, 호의 길이와, 아, 현.
현의 길이와
현이랑 활꼴.
활꼴은 비례하진 않아요. 같을 때 같다면 되는데 비례하는 건 뭐하고 뭐?
어, 호의
현하고, 아니, 호,
호의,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
아, 헷갈려.
비례하지 않는 것은
어, 현의 길이와 그 활꼴의 넓이입니다.
현의 길이하고 활꼴의 넓이. 예. 자, 호의 길이하고 부채꼴의 넓이가 무엇에 비례한다고요?
중심각에 비례한다.
중심각에 비례한다고요. 알겠어요? 어. 자, <clears throat> 그래서 네, 그러면 삼 번, 삼 번에 삼 번, 삼 번에 사 번 대답하고 끝냅시다. 삼 번에 삼 번 삼각형 씨오디하고 삼각형 에이오비가 중심각이 세 배잖아.
아,
그 삼각형 넓이 세 배 될까?
아니요?
안 되죠. 활꼴이 안 되는 것처럼 이 삼각형도 안 돼요.
네.
네. 근데 부채꼴 씨오디하고 부채꼴 에이오비는 세 배가 될까요?
네.
예, 요건 돼요. 알겠죠?
아, 그래걸.
예.